철없는 갱년기입니다. 지나가다가 너무 독특하게 생겨서, 아, 지어진 지가 천구백육십삼 년인가 봐요. 어, 여기 카페라고 되어 있는데 집은 진짜 옛날 집인데 손을 봐서 그런지 깨끗해 보여요. 장독대도 있고 <laughs> 너무 신기한 거 블루베리랑 이거는 약간 외국 놀러 가면 그 지푸라기 집처럼 돼 있는 뭐 그런 거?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. 장독에 막 화분도 놓여져 있고. 근데 열한 시부터 영업하신다 그래가지고 열두 시? 지금 몇 시지? 하염하신다 그랬는데 너무 신기하다. 어, 어, 여기 사, 사장님이신가? 여긴가 봐, 그지? 뭐 여기 와서 먹었다. 우리 이따 한번 와볼래? 커피 마시러? 지금 아직 오픈 시간 아니어가지고 나가자.